않겠습니다.
예, 그 아이돌 되실 생각 있으면 연락 주세요.
진짜 하는 거냐고요?
그럼요, 진짜 한다니까.
아이돌 모집합니까?
어, 말마씨.
예.
내려보세요.
예? 왜요?
한번 따라가봐요.
어, 왜 이러세요? 왜, 뭐, 왜 이러시는 거예요? 잠깐, 아니, 왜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
여러분, 저 아이돌 하나 더 잡았어요.
아, 저 아이돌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
아이돌 한 명 더 데려갑니다, 형님들.
살려줘!
아이돌 산업에 관심 있으셨구나.
관심 있는.
사실 스타가 되고 싶지 않아, 스타?
저 그 정도 아니에요.
인기 많을 것 같아.
아니, 바쁜 일 있어요.
저희 가서 뭔데요? 무슨 바쁜 일?
저 가스불 켜고 나왔어요.
가스불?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가서 꺼줄게요. 예.
안 돼.
네, 저희 이제 한동안 이제 못 들어가거든요, 집에.
으아, 이게 무슨 일이야? 이러지 마세요.
아이돌 잡아왔어.
뭐야? 아이돌 아니에요.
우리 번호 뭡니까?
긴말만돼요.
이걸 러닝크루인데.
아이돌이 되고 싶으시대.
아니에요.
일단은 잡아는 놓을 건데.
아,
러닝크루인데 괜찮아 이거.
아이, 괜찮죠. 예.
아이돌 되기 싫어요.
아, 다시 다시 생각해보세요.
아니야, 되고 싶어.
아이돌 되고 싶어요?
꿈이 없어요.
안 되고 싶어요?
아니라고요.
되고 싶을 때까지 다시 생각해볼까요, 말마씨?
어, 되고 싶다는데? 방금 말했어.
되고 싶다는데?
아, 되고 싶대?
예?
네, 되고 싶어요.
아, 누구야?
태무야, 내려, 내려놔봐.
보듬아, 너 저기 뒤에 가서 숨어 있어 봐.
어.
너 안 보이게 엎드려 있어.
아, 근데 잠깐만.
야야야, 저기, 야, 말, 말마 봉투 좀 벗겨봐.
아니, 아니,
야, 저 밧줄만 묶고 저 봉투는 풀어줘. 저 비주얼이 중요하니까.
오케이, 얼굴은 보여야 되니까. 비주얼이 중요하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아니, 저 그 정도 아니에요.
알지, 말마씨.
야, 입에 저 뭐 좀 넣어놔. 말 못하게.
말마씨, 아 해보세요.
아, 싫어요.
잠깐만, 잠깐만 그 입에 양말 좀 넣을게요, 말마씨.
야, 보듬아.
막았습니다.
준비됐어. 뭐라고 하면 돼?
지금 약간 루돌프 컨셉인가? 잠깐만.
작은 빨간 코를 눌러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
예, 평소에
빨간 코를 눌러주세요.
저, 저, 아, 앙, 앙까지 할까요?
야.
어, 앙, 앙.
난, 난 당신의 루돌프, 나의 작은 빨간 코를 눌러주세요.
앙, 앙, 앙.
앙, 오케이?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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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하나, 둘, 셋.
나는 작은 아유 잠깐만.
아, 나, 나, 나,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 다시 하면 돼.
나, 뭐든지 좀 더 상큼하게 안 되겠어?
다시 삼 일.
야, 보듬 씨 지금 너
좀, 좀 역겨워, 보듬아.
둘, 셋, 큐.
나는 당신의 작은 루돌프 빨간 코를 눌러주세요. 앙, 앙.
오케이.
에이, 스타 될 생각 없어?
없어, 없다고.
근데 그건, 그건 알아야 돼. 태모가 센터야.
어? 태무가 센터?
태무가 센터고 옆에 옆에 공룡 한 명 있어.
그럼 망할 수 없는 사업인데?
야, 야 공유, 야 공유해줄게.
지금.
갖다 팔아라. 핸드폰 다 들어.
예예 예.
나도
오케이.
아니 이거 약간 근데 약간 이거 보듬이 같은데 목소리가.
홀리 쉣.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냥 말마씨 버전으로 한번 노력해 볼까요, 우리?
아, 좋은데요?
말마씨 한 들었어요?
이건 제대로 찍혔다.
예?
음.
말마씨 대, 대본 숙지했지요?
누, 누구세요? 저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아요.
아이고.
아니 그러면 그러면 그건 약속해.
이거 납치할-
태무 씨가 센터 맞아?
어떤 거요?
어 확실해.
그것만 있으면 우린 성공 보증 수표긴 해.
무조건이야.
<laughs> 근데 문장이 뭐였죠?
당신의 루돌프보다는 약간 나만의 산타가 되어주세요가
많이 봐. 아, 핸드폰에 태무 시리즈 있어.
아, 경력직이 다르게
어떤데?
센터가 다르네.
자, 자, 말마씨 한 큐에 가면 금방 끝나는 거예요.
되어주세요. 저의 빨간 코를 눌러주세요.
아, 한 알겠지?
일단
갑니다.
이, 일.
나는 당신의 루돌프.
에?
나만
대본 이거 이거 수정했잖아요, 말마씨.
에이.
나는 작은 루돌프 나만의 산타가 되어주세요.
어, 나는 작은 루돌프.
나는 작은
작은 루돌프.
괜찮겠죠? 자, 갑시다.
나는 작은 루돌프. 나만의 산타가 되어주세요.
좋다, 좋다.
오케이.
야, 야, 그, 야, 야, 음원 나오는지.
와, 이거 잘 나왔다, 야.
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나도 나도 보내줘 보내줘.
말마씨.
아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러닝에 팔면 얼마 받을 것 같습니까?
야, 부르는 게 돈이야, 야.
아이돌 하고 싶지 않아요.
너무 작은데.
김태무 씨 진짜 센터 하시는 거죠?
어? 진짜 센터야 무조건. 잡아서 태워라.
이 나쁜 사람 성대모사 장인 당신 가만두지 않겠어 강보듬.
데려다 줄게.
왜 이렇게 성대모사 잘하는 건데? 어어어 어, 어. 그 다른 분들 납치하러 가십시오.
오케이.
예.
예, 별일 없을 거야. 진짜로 내가 뭐 저렇게 대, 아, 뭐, 아, 아. <laughs> 그런 일 없을 거야. 괜찮아. 안, 아.
나는 작은 루돌프 나만의 산타가 되어주세요.
아니!
앙아.
아이씨! 조용, 조용! 그거 없었던 일인 거야. 정령만 다 죽이면 <laughs> 없었던 일이 되는 거야. 조용! 두 자리가 나온다 이거지. 어, 연희. 마, 연희 성형했니?
우, 나 가슴도 키웠어. 우.
<laughs> 와, 예쁘다, 연희야. 야, 아니, 연희 아이돌 해야겠어. 관심 있어?
정말 이도 무슨 말이니?
언니
아니, 자리가
말마 뭐하노?
아, 예.
청력파 다녀왔어요?
띠용 씨도 당했어요?
그 언니 직전에 내가 갔다 왔거든.
아, 왜 말 안 해줬어? 왜 도망쳐 이렇게 말했어요.
나만 당할 수 없잖아.
아!
아니 언니 있잖아.
아니,
그리고 언니 영상 내가 살게요.
아니 왜 사는데 그걸? 아, 이게 무슨 일이래. 나 이거 너무 당황해서 대파 크림치즈 베이글도 못 먹고 있네.
맛있게 드세요. 앙앙.
아, 저 영상 막 떠돌아다니는 거 아니겠지? 아, 잠깐만. 아, <laughs> 머리 아파, 벌써 머리 아파. 아, 나 놀리려고 막 콧바람 씩씩 쐬면서 다가올 후디씨 생각하면 진짜 개짜증 나는데 어떡하지? 아, 진짜 나 못, 못 참겠는데 어떡하지?
삼백에 팔아 제낄 거야 앙앙.
내면의 친구들아, 이 꽉 깨물어라.
그거 인벤토리 너무 꽉 차서 그래요.
앙
그거 옆에 왼쪽.
앙강이라는 말 금지.
왼쪽에 막.
앙앙.
그만해. 그만하라. 그만해. 그만해.
어, 신별아.
우리 말만 왜요?
어?
뭐야, 말마야.
왜? 어 어?
너 고문탁 씨랑 무슨 사이야? 고문탁 씨가 너 번호 좀 문자로 보내달라는데?
마성이 여자네 걍.
아니야, 기대하지 마. 그런 거 아니야.
번호 따이시는 겁니까?
나 기대하지. 아니 그 저기 청룡 쪽 연락 다들 받지 마. 어 거기 연락 다들 받지 마.
왜, 왜?
그냥 그 좀 질이 안 좋은 사람들이야 거기.
영상 있다는데?
아, 예.
뭐죠?
연희야, 청룡 쪽이랑은 연락을 하지 마. 그거 사기야. 내 아까 전에 그 영상 살려고 저기 돈을 바쳤는데 어 돈이 아- 저 영상을 안 주더라고. 연희야, 내 눈을 바라봐.
어,
어, 어, 어?
로또 추천 안 하나요?
내 눈을 봐.
어, 어.
너가 연락을 했다가 너 아, 거절했어?
어, 나 거절했어, 거절했어.
그래, 조심해.
어,
어, 돈이 저기 쑥쑥 빠져나가더라고. 그 보이스피싱이요. 링크 같은 거 오면 절대 누르지 말고.
나는 작은 루돌프?
지금
어?
<laughs> 너 뭐 했어?
뭐라고?
나만의 산타가 되어주세요?
네.
나는 작은 루돌프. 나만의 산타 되어주세요.
연희야, 그거 딥페이크 영상이야. <laughs> 내가 그거 알아. 그 에이아이로 만든 영상이야. 그거. 그리고 그 더빙을 저기 강보듬 씨가 한 거요. 아, 이게 진짜로다가 저 뭐야, 저 에이아이 영상이요. 그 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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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에 저 신고해야 돼.
나는 루돌프.
도박 얼마 하셨나요?
아, 청룡이랑 연락하지 마.
나만의 아, 죄송한데 형님, 저희 말마 역할 이제 작은 루돌프로 바꿔주세요.
아닙니다. 저기 뭐야, 청룡 측에서 연락이 올 때 절대로 조심하십시오. 그 보이스피싱범 있습니다, 거기. 그리고 영상을 만약에 받게 되더라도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거 에이아이 영상입니다. 예, 내 인생, 내 인생 망했어.
<laughs> 나는 작은 루돌프.
완이야, 완. 야! 그거 에이아이 영상이라니까. 믿지 마.
나는 작은 루돌프.
아!
나만의 산타가 됐어.
작은 루돌프.
말마, 머리 위에 내가 바꿔줬어.
아!
<laughs>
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다시 돌려줘.
나는 작은 루돌프.
아, 잠깐만. 이거 우리 크루원들한테까지 이렇게 퍼뜨릴 정도면은, 아, 그 녀석이 알면 안 되는데. 아, 진짜 그 녀석이 알면 안 되는데?
말마야, 너한테 돈 줄 거 있다고 하는데?
응, 응, 응? 번호 알, 알려주셔도 됩니다. 그 청룡이죠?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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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한번.
돈 받을 거 있어?
예, 돈 받을 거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으아, 씨.
번호 드렸다, 말마야.
인생 망했어.
아, 작은 루돌프한테 연락한대.
아, 진짜 멈춰주세요. <laughs> 누구십니까?
아니, 나 그 청룡의 김승윤이요. 그 돈 입금할 게 있어가지고.
근데 잠깐만, 입금을 왜 벌써 할 게 있죠?
계좌번호 먼저 불러.
아니, 벌써 그렇게 많이 돌리신 겁니까? 아니, 내 주변 사람들이.
자, 확인해봐.
어?
또 연락하마.
아, 감사합니다. 어?
얼마나 벌었는데?
팔백만 원?
뭐?
어?
뭐 했는데?
그 영상을 본 것 같은데? 잠깐만, 뭐 얼마나 돌린 거야, 연락을? 아, 잠깐만, 누구누구 받은 건데?
앙, 앙.
아씨. 연희야, 너도 아이돌하기 딱 좋은데. 관심 있니?
<laughs> 이거 소리 어떻게 같이 듣지?
아, 아, 왜 같이 들려? 아, 근데 나 그 영상이 없는데 한번 <laughs> 공유 좀.
하나, 둘, 셋.
<laughs>
나는 작은 루돌프. 나만의 산타가 되어주세요.
아, 아이돌이 이거였어? 이거 시키는 거였어?
아! 아, 내 인생 진짜 망했네.
나는 작은 루돌프.
와, 진짜 망해버렸네, 그냥.
<laughs>
아이씨.
이, 김태무 이 자식 가만두지 않겠어. 조철봉, 김태무, 김승윤.
말마씨 돈 김항항으로 개명해서 새 인생 살자.
떴나봐.
정령 진짜 죽여버릴 거야. 사막이 추가되었습니다. 이후로 뭐 딱히 업데이트가 있는 것도 아니야. 아 잠깐, 말마페 아니 핵 아니
어, 여, 여보세요?
씨 저거 그 말마팬즈 저거 딥페이크 영상이니까 예, 안 사도 돼.
예, 예, 예. 예.
저거 가치가 없는 영상이야.
아, 아, 알, 알겠습니다.
에이아이 영상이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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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저 보이스피싱이야. 알겠지?
알았어, 알았어.
알겠지?
어, 어,
어, 어, 에이아이 영상이야. 사지마.
어, 어, 알았어, 알았어.
모르는 것 같은데? 아, 아 대문짝만하게. 아, 하지 홍보하지 말라고 대문짝만하게.